살아계시며 역사를 주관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삼 일 동안도 저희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오늘도 수요 예배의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와 찬양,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이 자리에 나아왔사오니 하늘 문을 여시고 신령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하늘 보좌에서 내려다보시는 하나님, 이 시간 저희의 허물과 연약함을 고백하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옵소서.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가까이 여겼던 저희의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마음의 깊은 골짜기까지 성령으로 회복시켜 주시어 매일의 삶이 주님을 향하게 하옵소서. 거짓의 영과 유혹의 손길에서 우리를 지켜주시며 성령님과의 동행 가운데 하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올해의 절반이 지난 지금까지 저희의 삶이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이심을 기억하며 남은 하반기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바르게 걸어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일상과 가정에서의 모든 활동이 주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결실을 맺게 하옵소서. 반석 위에 세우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세상의 혼란 속에서도 믿음의 닻을 내리고 진리의 등불을 높이 들게 하시며 복음을 모르는 이들에게 생명의 빛을 전하는 거룩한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사역을 감당하시는 담임 목사님께 엘리야와 같은 담대함과 바울과 같은 열정을 부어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권세로 능력 있는 말씀을 선포하게 하옵소서. 부교역자님들과 직분자들에게도 같은 성령의 기름을 부으셔서 주님의 뜻을 따르는 충성된 종들로 세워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성도들의 가정마다 예배의 제단이 회복되며 믿음과 평안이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어려움 중에 있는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질병으로 고통받는 자들에게 치료의 광선을 비추어 주시며 경제적, 정서적 무게에 눌린 이들에게는 소망의 바람을 불어넣어 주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신 주님 앞에 마음을 내려놓을 때 회복의 강물이 흘러 넘치게 하시고 기쁨의 노래가 울려 퍼지게 하옵소서. 세상의 소음 속에서 믿음을 잃지 않도록 우리 성도들에게 분별력을 허락하시고 늘 깨어 기도하며 성령의 검으로 무장하여 영적 전쟁에서 날마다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의 입술 위에 성령의 불을 더하시고 전해지는 말씀마다 생명과 능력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이 우리의 삶을 비추는 등불이 되게 하시고 듣는 자마다 변화와 순종의 결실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예배의 시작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께서 친히 운행하시고 모든 영광이 오직 하나님께만 돌려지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